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 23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만일 요리가 is central 중요하다면 뭐뭐만큼 인간의 정체성, 생물학, 문화에 중요하다면 생물 인류학자인 RW라는 사람이 주장한 것처럼 핵심은 요리가 중요하다면 that절 전체라고 추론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렇게 정리하세요. 추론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that절 전체를. 이제 핵심 정보는 이겁니다. 이거. 요리의 감소가 우리의 시대의 요리의 감소가 가졌을 거다. 심각한 결과들을 가졌을 거다. 이거를 이제 심각한 결과를 초래했을 것입니다. 현대의 삶에. 그리고 역시 그것은 심각한 결과들을 현대의 삶에 끼쳐왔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세요. 근데 이제 왜 이게 도치가 안 됐냐면 이 주어죠. 이 주어랑 이 it이 똑같습니다. 이때 대명사 주어죠. 이 동일한 대명사 주어일 때는 이걸 도치시키지 않고 이렇게 so it has라고 쓴 겁니다. 그것들 모두가 나쁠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제 아웃소싱은 이제 남에게 맡기는 걸 아웃소싱이라고 보면 돼요. 많은 일이죠. 요리라고 하는 그 많은 일을 아웃소싱 맡기는 것, 누구에게? 기업체에게 맡기는 것은 has relieve, relieve A of B는 A에게서 B를 경감시켜주다 이거죠. 그래서 경감시켜줬습니다. 여성들에게 것을 전통적으로 되어왔던 것, 그들만의 여성들만의 독점적인 책임, 먹이는 가족을 먹이는 여성들만의 독점적인 책임인 것으로부터 여성들을 해방시켜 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추론하세요. what부터 여기까지를 하나의 단어로 고치세요. 이러면 cooking이 된 겁니다. 요리죠, 요리. 그리하여 만들었어요. 목적어를 더 쉽게. 이 목적어가 무엇인가? 요거죠. 일하는 것을. 누가? 의미상의 주어. 여성들이 일하는 것을 집 바깥에서. 그리고 to have 가지는 것을, 직업을 가지는 것을 더 쉽게 만들었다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죠? 요만큼을 이제 한 덩어리로 보세요. 이제 쉽게 이해를 하세요. 이제 그 기업체에게 이제 요리라고 하는 그 많은 일을 맡긴 것은, 아웃소싱한 것은 덜어준 거죠. 여성들에게 것. 전통적으로 되어왔던 것, 여성들만의 독점적인 책임, 가족을 먹여야 된다는 독점적인 책임으로부터 여성들을 해방시켜주고 그리하여 더 쉽게 만들어준 거죠. 여성들이 일하는 것, 집 밖에서. 그리고 직업을 갖는 것을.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 it은 다 요리라고 하는 많은 일을 아웃소싱한 것입니다. 요리를 아웃소싱한 것은 막아주었습니다. 많은 국내 또는 가정의 갈등들을 막아주었다는 거죠. 근데 이 갈등이 무엇인가? 상당한 이동이죠. 상당히 큰 이동인데 성 역할과 가족의 역학에서의 상당한 이 변화, 이동이 변화가 반드시 촉발시키게 되는 이 가정의 갈등을 막아주고 그다음에 아웃소싱, 요리를 아웃소싱한 것은 경감시켜 준 겁니다. 다른 압박감들을 가정 가사의 어떤 다른 압박감을 완화시켜 준 거죠. 뭐뭐를 포함하여 더 긴 근무 기간 그리고 이제 스케줄이 많은 과도한 스케줄의 아이들을 포함하여 그리고 아껴주었죠. 우리에게 시간을 아껴주어서 so가 생략됐다고 봅니다. So that 아껴주어서 우리는 이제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다른 일들에게 시간을 투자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웃소싱, 요리를 아웃소싱한 것은 또한 허락해 줬어요. 우리로 하여금 다양하게 하도록 우리의 식단을 상당하게. 그리하여 가능하게 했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의미상의 주어죠. 요리의 기술이 없거나 돈이 없는 이 사람들이 즐기는 것을 뭘 완전히 다른 색다른 cuisine 요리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줬다는 거죠. 그러면 요구되는 이 전부는 모든 것은 입니다. 전자레인지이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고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